안녕하세요, 여러분. AESchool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수동태에 대해 배워볼 거예요. 영어에는 두 가지 종류의 문장이 있습니다. 능동태와 수동태. 능동태는 행동을 수행하는 주어, 즉 누가 행동을 하는지에 중점을 둘 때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 Researchers study particle behavior라는 문장에서 연구자들이 입자의 행동을 연구합니다. 여기서 researchers, 즉 연구자들이 입자의 행동을 연구하는 행동을 하는 주체입니다. 하지만 수동태는 관점을 바꿉니다. 이 경우에는 누가 행동을 하는지가 아니라 무엇이나 누가 그 행동을 받는지에 초점을 맞춥니다. 예를 들어 The data is studied by the researchers 문장은 데이터에 중점을 두고 있으며 데이터는 주어이자 행동의 대상입니다. 수동태에서는 행동을 하는 주체인 연구자들이 문장 끝에 by 전치사와 함께 나타납니다. 이제 수동태를 언제 사용하는지 살펴봅시다. 주요한 세 가지 상황이 있습니다. 첫 번째 경우는 행위자, 즉 행동을 하는 사람이 중요하지 않거나 알려지지 않았을 때입니다. 예를 들어 The letter was sent yesterday는 편지가 어제 보내졌다라는 뜻입니다. 누가 편지를 보냈는지는 중요하지 않고 편지가 보내졌다는 사실이 중요합니다. 또 다른 경우는 결과에 중점을 둘 때입니다. The book was published last year. 책은 작년에 출판되었습니다. 여기서는 누가 출판했는지가 아니라 출판된 결과에 중점을 둡니다. 그리고 우리는 과정이나 용도를 설명하기 위해 수동태를 사용합니다. The product is made from recycled materials. 제품은 재활용 재료로 만들어집니다. 제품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가 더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수동태는 어떻게 만들까요? 수동태는 이렇게 만듭니다. 동사 to be를 올바른 시제로 쓰고 그 뒤에 동사의 과거분사를 붙입니다. 예를 들어 The house is built는 집이 지어졌다. The cake was eaten는 케이크가 먹혔다. The report will be presented는 보고서가 발표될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이 예시들은 동작 자체와 그 동작을 받는 사람이나 사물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수동태가 다양한 시제에서 어떻게 사용되는지 이해하고 더 많은 정보를 얻으려면 전체 강의를 웹사이트에서 확인해 보세요.